생일 축하해.
고마워.
가자.
응.
더 좋은 놀이공원도 많은데 왜 하필 여기야?
아빠 살아계실 때 내 생일에 가족들이랑 왔던 곳이거든. 꼭 다시 와보고 싶었어.
진작 말하지.
그대로네?
여기 미래에도 있어?
음, 그럴걸?
그럼 그때도 또 오자. 미래에 우리 다시 만나서 같이 오면 되잖아.
그래. 나도 부디 이번이 마지막이 아니었으면 좋겠어.
가자.
왠지 낯선 기분이 느껴져 유난히 빨리 뛰는 심장이 두근 어지러워. I'm just need 보고 싶단 말조차 부끄럽진 않을까. 혼잣말 또 생각나. 아무리 눈을 돌려도 I'm feeling ashamed. 내 맘의 소리 다 들리겠지. 이 맘을 전해도 될까.
야, 그거 다 먹으면 어떡해.
너에게 조금은 느꼈었잖아.
어, 어.
널 향해 뛰는 하트 이렇게 진심인 걸 알아주길 바래 my love.
너랑 안 놀아.
솔아!
아, 어?
죄송합니다.
뭐야? 그거 사러 갔었어?
어, 엄청 뛰었어. 생일인데 촛불은 불어야지. 생일 축하해.
노래도 불러줘야지. 와, 류선재 생라이브를 코앞에서 듣네.
<clears throat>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솔이 생일 축하합니다.
오! 고마워.
오른쪽 주머니에 손 넣어봐.
응? 어? 언제 넣었어? 이거 뭐야?
열어보던가.
왜 말이 없어? 마음에 안 들어?
아니, 예뻐서. 너무 예뻐서 할 말을 잃었어.
다행이네.
이거 지금 해봐도 돼?
줘봐, 내가 해줄게. 왜 이렇게 안 돼? 드라마에서 보면 한 번에 잘만 걸어주더만.
내가 할까?
거의 됐어. 됐다.
어? 뭐야? <laughs> 제가 한 바퀴 더 서비스 드릴 테니까 좋은 시간 보내시고요. 하던 거 마저 이어갈게요. 쭉쭉쭉쭉.
아무래도 단단히 오해한 것 같지?
아, 몰라. 민망해서 이따 어떻게 내려.
예쁘다.
진짜 예쁘다. 고마워.
내가 더 고마워. 태어나줘서. 긴 시간을 거슬러 내 앞에 나타나줘서. 그래서 널 붙잡을 수 있게 해줘서. 진짜 고마워.
선재야, 지금의 넌 모르겠지만 날 살려준 사람도 다시 살고 싶게 해준 사람도 다 너야.
내가 그랬어?
그러니까 내가 더 고마워할게.
근데 말로만?
응?
좋은 시간 보내라잖아. 기왕 오해받은 거. <clears throat>
태어나줘서 고맙다더니 바로 대가를 바라네? 와, 치사하게.
나 원래 치사해.
오랫동안 기다려 너는 봄이야. Cause I'm falling slowly in love with you. 다시 지워진다 해도 all my Life is you.
만약에 내가 내일, 아니, 오늘 갑자기 돌아가도 너무 슬퍼하지 마. 막 울면 안 돼.
아, 안녕하세요.
어, 선재야. 어, 솔이는?
솔이 왔어요?
너 솔이랑 같이 있는 거 아니었어? 솔이가 너랑 같이 있다고 걱정하지 말랬는데.
저랑 같이 있다고 했다고요?
어,
언제요?
조금 전 통화할 때.
네? 솔아, 갑자기 왜?
이거 놔.
시계 차고 있었어. 미래로 돌아갔는데 시계는 왜 남아있었던 거지?
선재야, 만약에 내가 내일, 아니, 오늘 갑자기 돌아가도 너무 슬퍼하지 마. 여기 어디야? 내가 너랑 왜 여기 있어?
돌아간 척 한 거였어?
아, 김 형사님은 언제 오시는 거야? 다섯 시 전엔 오셔야 되는데. 아, 여보세요? 김 형사님?
어, 지금 도착했다. 바로 네 뒤에 있어. 우린 여기서 지켜보마.
와주셔서 감사해요.
그래.
여기야. 하나,
잠깐 신분증 좀 확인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김영수!
비켜.
괜찮으세요? 아, 예. 신고받고 출동했습니다. 무슨 일 있으신가요?
신고요?
어, 솔아, 괜찮니?
예. 무슨 일입니까?
아, 죄송합니다.
오늘 주양 저수지 살인사건 용의자는 김영수, 백팔십 센티미터 초반의 건장한 쌍꺼풀 없는 긴 눈매가 특징입니다.
김영수?
분홍색 옷 입은 여학생이 위험하다고 보호해달라는 신고가 들어왔어요.
수배자 목격 신고가 아니었어요?
예, 신고자가 아는 사람 같던데.
설마 선재야. 아, 안 돼.
솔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결과가 어떻게 될지 알면서도 하는 선택도 있잖아. 어쩔 수 없이 좋아해서.
좋아해. 좋아해, 선재야.
사랑해. 사랑해, 솔아.
숨길 수 없는 그리움, 너를 그리다 지쳐 잠든 밤, 깊게 잠긴 그 목소리 잊혀지지 않는 너의 흔적,
선재야, 아침이야.
잠시라도 멈출 수 있다면
일어나야 하지 않을까? 응? 일어나. 날이 환하게 밝았다고. 응?
하루 종일 너를 그리워하다 우리의 시간을
응?
눈 감아봐. 눈 감으면 깜깜해.
깼어?
아니, 안 깼어. 내 세상은 아직 밤이야.
뭐야, 그게.
내일이 오지 않았으면 좋겠다며. 눈 뜨기 전까진 내일이 오지 않을 거야.
진짜 계속 감고 있어 볼까?
손 닿을 수 없이
그럼 어떻게 돼?
이 순간이 영원하겠지?
멀어져 그 끝에 내게로 와줘 그대로.
치, 늦잠 자고 싶어서 수 쓰는 거네.
한숨 쉬다 애써 웃어
어떻게 알았지?
응.
오히려 문득 다가가
그럼 조금만 더 이러고 있자.
그러자.
하루 종일 너를 그리워하다 우리의 시간을 다시 되돌리고 싶어. 어떤 날이 온대도 내가 널 기억해. 가슴 속 깊이 스며든
선재야, 너의 세상은 아직도 밤이니?
너의 이름을.
어, 잘됐다. 아, 다행이다. 아직 안 읽으셨나 보네. 이건 다시 놓고 와야지.
내 맘과 같지 않아서 결국 놓아버렸던 그때 그날 우리의 밤이 떠오르고 기억의 계단을 걸어 네 이름을 다시 선명해지나 봐.
내 시계가 왜 갑자기 타임머신이 된 건데?
네가 죽고 나서 그런 힘이 생겼다고 어떻게 말할 수 있겠어. 설마. 선재야, 어쩌면 우린 처음부터 만나지 말았어야 했는지도 몰라. 아니, 만나지 말았어야 돼.
널 안을지도 몰라. 모든 게 꿈결 같아서 조금 그리워했던 짙은 새벽 공기와 우리의 이야기 기억하고 있을까? 너를 떠올릴 때면 점점 선명해지는 You are my everything to me. 흩어진 시간 속에 어느샌가 내 곁에 다가온 그대 향기가 사라지지 않게 멀리 가지 않을게. 꼭 잡은 두 손을 놓지 마. 지금 이 순간
선재야.
널 안을지도 몰라.